처참한 멸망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요시야 왕이 므깃도에서 전사한 이후에 유다는 이미 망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망하는데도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 유다 왕들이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큰 피해를 겪지 않고 바벨론의 속국이 되는 정도의 수모를 당하는 데서 끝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다는 비참하게 멸망당하고 예루살렘은 완전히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시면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는 왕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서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이스라엘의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딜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아멘. 바룩이 낭독한 예레미야의 예언을 들은 고관들은 두려워하며 이를 여호야김 왕에게 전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왕이 그 예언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으리라 예상했습니다. 그들의 예상대로 여호야김은 예레미야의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해서 여후디에게 자신과 여러 고관들이 함께 있는 자리에서 낭독하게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려고 하지도 않고 서너 쪽을 읽으면 읽은 부분을 작은 칼, 면도칼로 베어서 화롯불에 던져버렸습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왕으로 세워준 애굽의 바로를 더 의지했던 여호야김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이런 식으로 무시하는데 전혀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왕이 그렇게 행동하니 그의 신하들 역시 그런 태도를 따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엘라단, 들라야, 그마랴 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왕의 행위를 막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야김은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그 말씀을 전하고 기록한 예레미야와 바룩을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예레미야서가 이처럼 여호야김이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말씀 사역자들을 박해한 것을 기록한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해 마땅한 자였음을 확실하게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무시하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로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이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에 예레미야가 다른 두루마리를 가져다가 네리야의 아들 서기관 바룩에게 주매 그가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책의 모든 말을 예레미야가 전하는 대로 기록하고 그 외에도 그와 같은 말을 많이 더 하였더라. 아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자르고 태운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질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두루마리를 마련해 모든 말씀을 다시 기록하게 하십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말씀처럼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폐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말씀을 거역한 자에게 저주가 있을 뿐입니다. 여호야김은 바벨론이 유다를 정복할 것이라는 예레미야의 예언을 거부했습니다. 애굽의 힘으로 바벨론을 막을 수 있을 것이라는 헛된 기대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말씀을 무시한 여호야김이 죽임을 당한 후에 그 시체가 버려져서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할 것이라고 선고하십니다. 당시 사람들의 생각에 시신이 제대로 장사되지 못하는 것은 큰 수치요 불명예였습니다. 하지, 하나님은 요야김이 그야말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것을 선고하신 것입니다. 요야김 왕에게만 이런 재앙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거민들과 유다 백성에게도 마찬가지의 재앙이 임할 것인데, 이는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데 모두 동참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신앙의 근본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힘으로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하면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는 계시의 종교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당신을 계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바르게 알 수도 믿을 수도 없습니다. 말씀의 기초가 든든히 세워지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도 왜곡되고 교회도 기형적 모습을 갖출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의 권위를 철저히 인정하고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 말씀에 맞으면 맞고 틀리면 틀린 삶, 그 삶을 우리 평생토록 이루며 나아가는 삶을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